평범함을 거부한 탄생. 고대 한국의 건국 시조들은 예외 없이 비범한 탄생 설화를 가지고 있다. 고구려의 주몽, 신라의 박혁거세, 가야의 수로왕 모두 기이하고 신비로운 출생의 주인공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설화가 아니라 새로운 왕조의 신성한 정통성을 확립하기 위한 고대 국가의 권력 공식이다. 오늘 우리는 난생설화와 처녀잉태, 감생설화라는 두 가지 코드를 통해 고대 한국 건국 신화에 숨겨진 의미, 특히 유목 문화에서 정착 농경 문화로의 권력이동이라는 역사적 변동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볼 것이다. 난생설화, 유목과 농경의 만남. 먼저 한국 신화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난생설화에 담긴 문화적 융합을 분석해야 한다. 난생설화는 정복자와 토착민의 신앙이 결합된 형태이기 때문이다. 신라의 박혁거세, 알과 백마, 그리고 육촌장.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의 탄생은 매우 극적이다. BC 69년 육부의 촌장들이 후손을 걱정하며 모여있을 때 양산 아래나정이라는 우물가에서 이상한 기운이 하늘로부터 땅에 비쳤다. 그곳에는 흰말 한 마리가 꿇어앉아 절을 하고 있었고 말이 사라진 뒤 큰 알 하나가 남아있었다. 이 알에서 박혁거세가 태어났다고 전해진다. 여기서 흰말은 북방 기마 유목민족을 상징하는 중요한 코드이다. 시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천손사상은 북방 유목 계통의 권위를 대변한다. 즉 하늘의 권위를 가진 외부 세력이 강림한 것이다. 하지만 시조는 알의 형태로 땅에 남겨진다. 알은 씨앗이나 알곡과 연결되어 토착 농경 사회의 생명 재생 원리를 상징한다. 이처럼 하늘의 권위, 유목을 가진 시조가 땅의 생명력, 농경을 통해 태어났다고 선포함으로써 새로운 지배층은 토착민의 정서와 권위까지 흡수하여 완전한 정통성을 확보한 것이다. 가야의 김수로왕 황금궤짝과 6개의 알. 가야의 시조 김수로왕의 탄생 설화는 더욱 조직적이다. 부족장들이 구지봉에 모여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를 때 하늘에서 붉은 보자기에 쌓인 황금궤짝이 내려왔다. 궤짝 안에는 6개의 둥근 황금 알이 있었고 이 알에서 6명의 아이가 나왔는데 그중 하나가 수로왕이다. 황금 궤짝과 황금 알은 최고의 신성성과 권위를 의미하며 하늘에서 왔다는 것은 역시 천손의 혈통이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특히 6개의 알은 가야 연맹체의 6부족을 통솔하는 중앙 권력으로서 수로왕의 지위를 정당화하는 코드이다. 수로왕의 탄생은 난생설화를 통해 정복 왕조가 정착한 후 토착 부족들을 하나의 신성한 근원 아래 통합하려는 정치적 의도가 명확하게 담겨 있다. 처녀잉태, 신의 명령과 순결한 어머니. 다음은 처녀잉태 모티브, 즉 감생설화이다. 이는 남성의 개입 없이 초자연적인 정기를 받아 영웅을 잉태한다는 이야기이다. 이 방식은 시조의 어머니를 순결하고 신성한 매개체로 격상시키는 역할을 한다. 감생의 매개체는 다양하다. 가장 대표적으로 햇빛, 태양의 정기, 혹은 별의 기운, 신비로운 물체 등이 사용된다. 이는 시조의 혈통적 근원이 인간이 아닌 천상에 있음을 천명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다. 감생설화는 왕권의 신수성을 강조한다. 즉, 왕의 탄생은 인간적인 욕망이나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하늘이 미리 계획하고 명령한 절대적인 섭리라는 것이다. 이로써 시조는 어떤 반대도 용납할 수 없는 최고의 신성성을 획득하게 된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비범한 영웅의 어머니는 순결하고 신성한 상태에서 하늘의 명령에 따라 생명을 잉태하는 존재로 그려지고 있다. 이중의 정통성, 주몽 설화의 완성. 이 두 가지 모티브가 결합하여 가장 강력한 신성성을 획득하고 유목과 농경문화 융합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고구려의 시조 주몽 설화이다. 주몽의 어머니 유아 부인은 하늘의 존재인 해모수의 햇빛을 받아 잉태했다. 이것이 처녀 잉태이다. 이로써 주몽의 천손 혈통이 분명해진다. 그리고 유아 부인이 낳은 것은 아이가 아닌 큰 알이었다. 이것은 난생 설화의 전형이다. 주몽의 탄생은 이중적인 정통성을 가진다. 하늘아버지 유목으로부터 신성한 권위를 물려받았고 동시에 알, 농경이라는 토착 생명력을 통해 태어나는 기적을 보여주었다. 이는 북방 기마민족적 요소가 한반도의 토착 농경 사회를 정복하고 통치하면서도 토착민의 정서를 포용하고 통합하려는 정치적 의도가 담겨 있다. 주몽은 이처럼 완벽하게 정당화된 탄생 덕분에 주변 세력을 통합하고 위대한 국가를 세우는데 필요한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받을 수 있었다.
신화에 담긴 사회 변동과 영속성. 결국 난생과 처녀잉태는 고대 한국의 시조들이 나는 단순한 우두머리가 아니다 를 선언하는 가장 드라마틱한 방법이었다. 특히 난생설화는 정복 집단 유목이 토착사회, 농경을 통합하는 과정에서 두 문화의 신앙적 코드를 융합하여 권력 이동의 정당성을 확보한 위대한 정치적 선언문과 같다. 신화 속에서 알이 황금이거나 태양의 정기를 받았다는 묘사는 시조의 권위가 하늘의 뜻과 땅의 생명력 모두에 의해 주어진 신성한 권위임을 백성들에게 각인시켰다. 이러한 신성한 탄생만이 영웅에게 위대한 국가를 세울 운명을 부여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오늘날까지도 이 신화를 통해 고대인들의 복잡한 세계관과 영웅을 향한 염원을 엿볼 수 있다.